자, 지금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숙소에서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 터널 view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사슴을 봐서 잠깐 여기 차를 세우고 사슴을 찾고 있어요.
둘, 셋. 하나, 둘, 셋.
나무 하나하나 관리하고 있어요, 지금.
412번도 봐봐.
여기도 있네.
410.
문 닫았을 거야. 오케이, 가자.
응.
가보자. 방어하지면 안 돼.
어.
나 찍어주면 안 돼, 엄마.
우와, 다 왔다. 아,
빵끄빵끄.
내려갈까 이제?
내려가자. 빨리 하고 찍고 싶어?
엄마가 찍어줄게. 하나, 둘, 셋. 됐다. 와. 야, 무지개 있다. 채원아, 무지개 봤어? 무지개 봤어, 얘들아?
엄청 많이 본 것 같아. 나 이거 진짜 잡았어.
소리가 되게 좋다. 조금 이제 힘이 생겼네. 응?
조금.
힘이 생기고 있네. 힘내라.
그 망치기 자르고.
I'm never going on this
신망이 소리 나는 거야? 저 소리를 내면 주변에 안 켤 수 있다는 거야.
응? 주변에 암컷이 있다는 소리야?
어.
암컷 부르는 소리야?
Maybe?
예. 채원이도 겠어.
이거 봐봐.
힘내. 다 왔어.
이거 봐.
배고파. 이제 뭐 밥 먹는 일만 남았으니까 힘내.
어?
밥 먹는 일만 남았어.
이거 뭐?
첫째 딸, 지쳤어요?
아, 배고파요.
되게 좀 괜찮아요? 배고파서 그런 거지?
아.
이제 힘 생겼지? 가자마자 밥 먹자, 내리자마자.
알아야지, 엄마.
응?
다른가 봐. 이쪽 손이 이쪽 손이 안 발랐어. 엄마 이쪽 하얗죠? 이쪽 까매.
근데 색깔 차이는 없지 않아?
근데 진짜로 카메라여서 그렇지 진짜로
하얀 느낌 있어?
털이 하얘져.
너 하트다 이거. 엄마 봐봐. 에이.
먹으니까 갑자기 웃음이 생겼어, 애들이.
Yeah, they have the book.
위에 건 아닌가 봐. 자, 밑에 거 봐봐.
오른쪽으로 돌려볼까? 오!
오.
창문도 다 열어보세요.
There's two beds.
이렇게 생겼구나. 창문 좀 활짝 열어봐.
뭐야 이거?
침대가 두 개 있고 완전 산속에 있는 집이에요.
복도가 짤꼼해.
여기는 산속 산장이야. 사실 진짜 작아요.
봐봐. 아니었어.
엄마, 나 come out. 너 이거 뭔지 알잖아. 회차에 쓰는 거.
아.
자, 이거 밟아봐.
애기들 샤워할 때 쓰라고 이런.
아빠 창문 닫지 마세요. 봐봐, 미국은요. 제가 맨날 미국 오자마자 한번 이거 하는 거 봤는데 이게 deer예요.
응. 응, 응.
술 갖고 이건 입고 손.
응.
아, 이게 운전하면
제가 미국에서는 여기다 담배 놓고 담배 놓고
아, 그렇게 많이 해? 오호.
다시 하고 그럼 나 이서.
아, 사진도 찍어요.
올리. 여기 보세요, 아멜리아.
공격하고.
응.
아, 방금 내가 모스켓 받았어.
나도 보였는데.
오. 이제, 자, 그 다음에 이제 둘째 보세요.
완전히 비켜.
우와, 소리가 나. 응?
라이언이 우리한테 무서워.
엄마, 사자 진짜로 있잖아. 와, 스티커를 그린 것 같아?
오리.
엄마, 우리도 하나 그려주면 하면 안 돼?
그려봐요.
아빠! 기다려. 엄마, 이거 봐봐.
응?
라이언 거야. I don't know how they do that in the one day. 엄마, 나 카카오 라인이 찍어줘.
우와, 토끼 그렸네.
엄마.
어딨어, 카카오 라이언? 우와.
응, 너 찍어줘, 피치.
와, 피치 잘 그렸다.
대박, 이거네.
얼마나 딥한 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봐봐, 저.
엄마 봐봐. 멋있는데?
킹 오버 하면 좋아, 내가.
어? 야, <laughs> 머리 꽝 할 수도 있겠다, 근데. 조심은 해야겠다.
엄마.
천천히 하니까 훨씬 멋있네.
뒷사람 하면 안 돼?
응.
뭐 한 거야? 이거. 뭐 한 거야?
어지러워라.
엄마 해봐.
엄마는 못하지. 엄마는 안 해봤는데 태어나서 한 번도? <laughs>
아니.
완전 귀여워. 너가 뭐가 먼저 뭐 중간에 아까 봐봐.
어딨어? 진짜 빨래 해? 빨래 해?
봐봐.
야, 너 빨래하는 것 같다.
아이,
아, 차가. 아, 그만 뿌려, 이제.
이거 또 마시면 또 점프했잖아.
엄마 이거 봐봐.
몰랐어? 엄마 보여줘봐.
여기다 인중해, 채아야, 채원아.
엄마 이거 봐봐.
어, 괜찮아, 이제.
엄마 봐봐. 이거 봐봐요.
어?
여기 이렇게 손 넣는데요.
아, <laughs> 여기 손 닦는 데야?
어머, 어머, 들어가자.
알차게 잘 놀았네.
야,
어디? 이거 해보자, 엄마.
얘 먹이 많아서 신났나봐. 이 나무가 먹을 거 많나봐.
배고팠을 거야.
우와, 쟤 진짜 많이 먹는다. <gasps>
나무에 얼마나 있을지도 모르겠어.
음.
응?
와, 쟤 머리 안 아픈가?
근데 뭐 하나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하나?
응.
그럼 지렁이가 여기 집 빼고 싶어서 들어오겠지.
응?
밥도 먹고 다시 들어오겠지.
응.
그래서 한 나무가 썩기 시작했을 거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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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하나 벌레도 생겼을 거야.
뭐?
음.
뭐?
이 나무가 썩은 나무라서 속에 벌레들이 많을 거래.
아, 썩었어? 나 없는데.
와, 입이 얼마나 센 거야?
우리는 간다. 잘 있어.
근데 되게 거기다 보이스 크게 해도 안 도망가는데?
우와! 보이는 사람, 사는 사람 다 무서워 보인다.
가자.